달달 무신 달 부기 같이 둥근 달 어디 어디 떴나 부산 위에 떴지. 여러분, 다가오는 추석을 맞아서 부기가 큰절 드릴게요. 잠깐! 세뱃돈은 설날에만 받는 거잖아. 내 이름은 부기. 부산에서 태어난 외로운 갈매기. 나는 인싸가 될 거다. 와, 역시 대목은 대목이네. 시장은 활기가 넘쳐. 신발 사세요. 이쁜 신발 진짜 많아요. 신발 사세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.
이 신발입니다.
사장님이신가요?
아니요.
네.
옆에 분은 사장님이세요?
예, 예.
옆에 분은 친구분이세요?
동생요.
동생입니다.
친동생이에요.
네.
네.
제가요, 저렇게 부산시 캐릭터 돼가지고요, 부산 시민들이랑 소통하러 다니거든요.
네.
이제 곧 명절이잖아요.
네.
기억나는 어릴 때 명절 풍경 같은 거 있으세요?
뭐 엄마가 신발 머리맡에 사준 거. <laughs> 네.
아, 머리맡에 신발 사준 거? 어떤 신발이었어요?
그때에도 고무신밖에 없었어요.
아, 고무신.
네.
무슨 색이었어요?
빨간색. <laughs>
빨간색! 그거 받고 기분이 어땠어요?
좋았죠?
막 자랑하고 그랬어요?
그럼요.
제 신발도 제가 직접 만든 거거든요.
네.
동백꽃 커스터마이징.
아, 예, 예.
이쁘죠?
네.
<laughs>
근데 우리 거보다 안 이뻐요.
끼룩! 추석 때 생각나는 사람들 있으세요?
예.
보고 싶은 사람.
아무래도 부모님들하고 고향 사람들이죠.
부모님들 고향 사람 못 본 지 얼마나 되셨어요?
네. 해마다 보는데 코로나 때문에 못 갔어, 이제.
한 2년 못 보셨겠네요.
예, 한 2년 못 봤어요.
아, 진짜 너무너무 보고 싶겠다.
네.
뭐 통화 같은 건 자주 하세요?
예, 통화는 자주 합니다. 네.
혹시 언제 하셨어요, 마지막으로?
마지막으로 작년에요.
아이, 작년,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<laughs>
와, 여기가 바로 구포시장. 야, 꽃이 예쁘다. 사장님이 더 예뻐요. <laughs> 우와. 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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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
반갑습니다.
저는 34살 구에 살고 있는 변규석이라고 합니다.
저는 33살 윤주영입니다.
아, 혹시 저 보신 적이 있으세요?
네.
어떻게 보셨어요?
인스타에서요. 캐릭터 귀엽다고 봤어요.
아, 진짜요? 어떻게 실물 보니까 어때요?
귀여운 것 같아요.
같아요, 귀여운 거에 다시 말해보세요.
귀여워요.
귀엽죠?
어릴 때 기억나는 명절 풍경 같은 거 있으세요?
제사 지내고 나면 어른들 고스톱 치고, 네, 옆에서 구경하고 돈 받아먹고.
아, 맞아. 아, 그 재미로 구경하는 거 아니에요? 그쵸?
저도 비슷한 것 같아요. 좁은 집에 친척들, 사촌들 다 이제 오글오글 모여서 한 방에 같이 자고 그랬던 게 재밌었던 것 같아요.
맞아요. 추석 때 제일 생각나는 뭐 친척분 있으세요?
사촌 언니들요.
사촌 언니들.
그 명절에 만났었었는데 다 시집 가고 저도 시집 오고 하니까
네. 이렇게 만나고 싶은데 못 만나는 분들이 있잖아요. 마음을 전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?
전화 한 통 하는 거?
전화 한 통. 안녕하세요. 냄새 완전 좋아. 배고프다. 새우 완전 좋아요. 안녕하세요.
아, 저는 밥 먹으려고.
아, 식사하시려고?
네.
아, 여기 뭐 맛집이 좀 많나요?
자주 가는 게 한 곳 있긴 한데, 칼국수 팔아요.
아, 뭐 파는 곳이에요?
네.
칼국수! 추석 때 좋아하는 음식 있으세요?
네. 아, 저는 고구마 튀김, 고구마 튀김.
아, 튀김! 아, 튀김 맛있죠.
네, 네. 네.
칼로리가 높을수록 맛있거든요.
아, 네.
그래도 이렇게 됐어요. 조심하세요.
네.
<laughs> 어릴 때 기억나는 어떤 그 명절의 풍경 같은 거 있으세요?
네. 저희는 시골에 친척들이 다 같이 모여서 마당에서 고기 구워 먹고 막 그러거든요.
네. 오, 마당에서 고기! 그럼 올해 추석은 좀 어떻게 보낼 계획이세요?
시골을 못 가니까 집에서 지낼 것 같아요.
집에서 좀 뭐하고 보내실 거예요?
네. 그냥 혼자 전 해 먹고 그럴 것 같아요.
고구마 튀김 해먹고.
네. <laughs> 네.
이번에 스노우 어세요, 스노우?
아, 네, 써요.
거기에 부산시에서 명절 인쇄할 수 있는 새로운 필터가 나왔거든요. 저랑 한번 같이 한번 촬영 가능할까요? 아, 좋습니다. 자, 한번 찍어볼까요? 자, 카메라 켜주세요. 네. 짠. 짜라짜짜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<laughs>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 지금 나이가 69세고, 예, 여기 구포시장에서 장사한 지 40년.
오! 40년이요?
바로 이제 결혼해서 예, 구포에 와가지고, 구포에 오니까 뭐가 제일 유명하냐면 구포국수.
네. 아!
예, 그래서 지금까지 지금 국수 팔고 있습니다.
오, 혹시 저 본 적이 있으세요?
예, 봤습니다.
언제 봤어요?
아까 저 지나온 지.
아, 아까 지나갈 때! <laughs> 혹시 사장님은 제일 좋아하는 추석 음식이 뭐예요?
항상 엄마가 이제 친정 엄마가 해준 갈비찜을, 예,
갈비찜! 살 얌전해도 완전 맛있는데.
완전 맛있지요. 그런데 이제 그날이 또 내 추석날이 내 생일입니다.
<laughs> 아, 진짜요?
그래서 항상 친정에 가도 먹을 게 항상 있고, 친구 집 가도 먹을 게 항상 있고, 여기 가도 술, 저기 가도 음식 항상 복 받고 있어요 지금.
이야, 사장님 생일은 전국에서 다 축하해주는 느낌이겠어요.
그러니까요.
혹시 그럼 기억나는 어릴 적 그런 명절 풍경 같은 거 있으세요?
친구 집이나 친척 집 갈 때 따라다니는 거, 그게 제일 기억나요.
아,
그 지금 이제 돌아가시고 안 계시니까 이제 이런 명절이 되면 더 그립죠.
아,
내 생일이라서 기쁨만 동시에 또 서글픔도 있고 그래요.
네. 그러게요.
내 자식이 또 내가 언젠가는 애들이 또 내 부모라고 또 생각 안 하겠어요.
예.
그지요? 그럴 때 되면 그 아들도 또 내를 또 그리워하겠죠.
에히. 부기부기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 포시장 찾아오는 이유가 있으세요?
사람의 정도 느끼고 어릴 때 엄마랑 손잡고 왔던 그 기억이 떠올라서 추억이잖아요.
오! 맞아요. 시장에 정하면 더 많이 있어. 덤, 떨이.
맞아. 더움도 있고 싱싱하기도 하고.
덤도 있고 떨이도 있고. 좋아하는 그 추석 음식 있으세요?
송편을 가장 좋아해요.
송편이요?
네.
오, 송편 진짜 맛있죠?
네, 좋아하는데 제가 지금 먹을 수가 없어요.
오, 네. 왜요?
네, 임신을 했는데 단 걸 먹으면 안 된다 해서.
네. 그럼 지금 임신 중이신 거예요?
네.
얼마나 됐어요?
8개월 들었어요.
조만간 나오겠네요. 태명 있어요, 태명?
태명은 쑥쑥이에요.
쑥쑥 자라라고.
네네네.
저 부기처럼 2m까지 쑥쑥 자랄 거예요.
네.
<laughs> 와!
이렇게 컸으면 좋겠어요.
몸은 멀어도!
마음은 가까이.
몸은 멀어도!
마음은 가까이.
몸은 멀어도!
마음은 가까이.
몸은 멀어도!
마음은 가까이.
<laughs> 전화해라, 전화해!
전화해.
그래, 있으면 잘해, 있을 때.
있을 때 잘하고 기다리고 있을게.
혼난다. <laughs>